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로 13절입니다. 창세기 1장 1절로 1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뿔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네, 1절부터 13절 말씀. 예, 드디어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렇게 새해 첫날을 말씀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6년 동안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66권 전체를 이렇게 살펴볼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이렇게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새해 2026년을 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교훈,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하나님은 1장 1절을 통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이 천지다라고 하는 것은 비단 하늘과 땅, 그래서 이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이런 표현이 성경에는 많습니다. 이런 표현은 이 천지는 하늘에서 땅에 이르는 온 우주 만물, 모든 삼라만상을 일컫는 것이죠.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이렇게 창조하셨다라는 이 선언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이 고대 근동에는 이집트 아니면 이 아시리아 또한 이 바벨론, 이 고대 근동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에는 이 창조 설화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창조 설화의 영향을 받아서 이 창세기가 지어졌다라고 그렇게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다른 점들이 많습니다. 이 고대 근동에는 이러한 여러 가지 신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여러 신들처럼 서로 사랑과 전쟁을 하며 서로 인간처럼 그런 감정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대적하기도 하고 짝을 짓기도 하고 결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시 그 메소포타미아의 이 고대 근동 설화에서는 이 창조는 바로 이 신들 간의 전쟁과 폭력을 통해서 이렇게 창조가 되는 그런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은 어떻게 창조합니까? 과정이 말씀으로 창조하시죠. 화평한 방법, 하나님의 놀라운 기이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창조하는 그런 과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고대 근동의 설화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양상이죠. 매우 이 창조적이고 창의적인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성경이 근동 설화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은 상당히 논리적으로 설득력이 약합니다. 그리고 이 고대 근동 설화에서는 인간이 신들의 노동력을 대신하는, 그러니까 신들이 좀 놀고 먹기 위해서 인간을 노예처럼 그렇게 부리기 위해서, 아니면 신들을 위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합니다. 완전히 개념 자체가 틀리죠.
따라서 우리는 이 창세기 1장과 2장에 나오는 이 창조의 이야기를 당시 어떠한 이 세상 사람들의 어떤 당시 고대인들의 머릿속에서 나온 그러한 이 소설이나 작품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창조 전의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혼돈과 공허. 이거는 전형적으로 성경에서 이 황량한 이 광야, 그리고 이 성읍이 파괴되었을 때 그런 상태를 나타내는 전형적인 표현이 혼돈과 공허입니다. 자, 혼돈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이 형태가 없고 무질서한 상태, 또 뭔가 그런 질서가 없는 그런 상태가 혼돈한 상태다, 혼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 공허는 내용물이 비어있는 그런 상태, 이 상태가 공허한 상태입니다. 혼돈과 공허. 그래서 이 혼돈을 채워가는 상태가 첫 3일간입니다. 첫 오늘 이야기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 이 혼돈, 무질서한 그 상태를 채워가는 것. 영어로는 이제 forming, 폼을 만들다, forming이죠. 그래서 첫째 날은 빛과 어둠을 분리합니다. 빛과 어둠을 나눠서 시간적인 그러한 것들을 창조합니다. 그리고 대칭적으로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될 넷째 날에는 시간을 창조하는, 시간을 주관하는 해와 달과 빛, 이것을 채우는, 공허한 부분을 채우는 것이 넷째 날이죠. 오늘 둘째 날은 무엇을 채웁니까? 궁창의 위와 아래. 그래서 하늘과 이 바다를 창조하시죠. 그래서 이 분리하는 것, 궁창을 분리하는 것, 그래서 하나의 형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대칭적으로 다섯째 날에는 궁창 위에 하늘에는 새들을 만들고 궁창 아래 그 바다에는 물고기를, 이 어류들을 만드는 그런 창조 작업이 되죠. 그리고 이 셋째 날에는 바로 이 뭇과 육지와 바다, 이것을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씨, 풀과 초목, 이 나무들을 만들게 되죠. 그러면서 이 여섯째 날에는 육지에 거하는 이런 동물들, 인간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첫 전반부, 첫째 날부터 셋째 날은 뭔가 형태를, 무질서한 그 형태의 그 구조와 형태를 부여하는 그런 포밍의 단계. 그리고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런 공허한 만들어진 구조와 형태에다가 뭔가 채우는 필링의 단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뭔가 인간이 거주할 수 있도록 구조와 형태를 만드시고 그리고 거기에 채우시는 그런 작업을 하신 뒤에 마지막 날에 인간을 창조하시는 매우 논리적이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에도 상식적인 그런 단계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첫째 날에 이 빛과 어둠을 이야기할 때 이 빛은 우리가 햇빛으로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빛은 이 넷째 날에 해와 달과 별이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이 첫째 날의 빛과 어둠은 그런 햇빛이 아닙니다. 근원적인 빛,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바로 이 햇빛, 이 빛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둘째 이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창조전에 이 무질서한 혼돈과 공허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영은 이 성령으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이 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 합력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영, 성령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이 성령님이 이 마을버스도 아니고 운행하신다. 도대체 이 운행하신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것을 우리는 이 신명기 32장 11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의미는 바로 그 11절 앞절에 보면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즉 모세가 이 이스라엘의 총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르는 노래가 이 32장에 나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셔서 광야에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또한 양육하셨는지를 10절에서 선언합니다.
보호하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셨는데 그 비유를 독수리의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양육하셨다 라는 것을 독수리가 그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다, 이 너풀거리다가 바로 운행하시다라는 창세기 1장 2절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운행하신다, 너풀거린다. 자, 운행하신다라는 것은 혼돈과 공허 가운데 있는 그 창조전의 그 상태에서 성령께서 그 혼돈되고 공허한 그 상황을 마치 새 생명을 잉태하기 전에 닭이 새끼를 품듯이 그렇게 너풀거리면서 그렇게 품는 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이 창세기 1장 2절은 한 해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은혜를 줍니다. 큰 교훈을 주죠. 무엇입니까? 한 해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때로는 어떠한 시쳇말로 각이 보이지 않아서, 뭔가 그 형태가 보이지 않아서 때로는 혼돈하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하고 불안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손에 뭔가 잡히지 않는 그러한 상태, 그래서 뭔가 우리 가운데 공허하고 채워지지 않는 그런 허무한 상태, 이런 상태, 혼돈과 공허의 상태에 우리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가정의 일로, 아니면 우리의 자녀의 일로, 아니면 우리의 부모의 일로 우리는 때때로 혼돈스럽고 때때로 공허하고 빈 마음, 마음 한 구석이 비어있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가 2026년이라는 이 새해를 살 때 혼돈스럽고 공허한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 말씀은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때로는 비어있고 텅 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 너풀거린다. 성령이 너풀거려서 그 상황, 혼돈스러운 상황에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품듯이 지키시고 또한 품으시고 또한 이렇게 양육시키고 그렇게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혼란스럽더라도, 비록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혼란스럽고 공허하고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 부모의 눈으로 보기에 정말 아직 신앙적으로 미숙하고 아직 제 길을 찾지 못하고 갈피를 잡지 못하고 뭔가 채워지지 않아서 뭔가 아이들의 신앙이, 아이들의 그 믿음이 잡히지 않고 또한 우리의 가족들의 믿음이 잡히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그 상황에서도 성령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여전히 운행하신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뭔가 눈앞에 뭔가 보이지 않고 뭔가 하나님의 그 뜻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 상황에서 성령께서 우리 위에 그렇게 품고 계시다, 보호하고 계시다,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위안이 되는 것입니다. 큰 힘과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올 한 해를 살 때 그렇게 어렵고 힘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혼란스럽고 우리의 마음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헤매고 있을 때 그 상황에서라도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여전히 품으신다. 우리의 마음을 여전히 지키고 계신다. 여전히 너풀거리고 계신다. 여전히 운행하고 계신다. 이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러한 혼돈과 공허함, 그 어려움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한 뒤에 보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이 말씀을 연거푸하고 계십니다. 자, 물론 이 둘째 날에는 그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 말씀이 생략되어 있는데 이게 왜 생략되었는지 알 수 있는 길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튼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은 단순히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름답다라는 이 그런 표현보다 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기능적으로 완전히 퍼펙트하다. 또한 그 자리에 있어서 정말로 아름답다, 적합하다, 최상이다 라는 그 말씀이 그 의미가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좋았다라고 표현할 때는 우리가 창조된 그 상태, 즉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고 하나님과 친교가 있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이 아담과 하와가 죄 짓기 이전에 하나님과 그렇게 자유롭게 교제하며 친교하였듯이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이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그 자리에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이 말을 우리가 올 한 해 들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사회적으로 아니면 가정적으로 그 위치에 우리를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어진 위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 그 주어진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그 일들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이 말씀을, 이러한 인정을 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으로서 아니면 엄마로서 아빠로서 또한 이 직장에서 여러 가지 직책으로 또한 교회에서 여러 가지 직분으로 이렇게 감당할 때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직분을 감당하고 그 직책을 감당하고 또한 가정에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우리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 우리가 우리 가정적으로 아니면 국가적으로 혼돈과 공허의 상태가 올 수도 있고 작년, 재작년처럼 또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 내면과 우리의 가정과 또한 교회 위에 또한 이 국가 공동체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그래서 형태가 잡히고 또한 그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채워지는 그런 하나님의 창조가 우리의 모든 영혼 위에 또한 각 가정 위에 또한 이 국가 위에 나라 위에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